이른 아침부터 회사에 나왔다. 쓸쓸한 사무실 공기를 마음껏 흡입하고 있던 그때 망했다. 아내의 생일 그날이 오고야 말았다. 오늘은 와이프 생일이라니. 아내의 생일도 까먹고 있었다니. 바보 멍청이 난 죽었다. 오늘 선물 살 시간이 하나도 없다. 퇴근 후에 이대로 가면 저녁밥은커녕 내 아침밥은 사라져버린다. 입술이 마른다. 바짝 마른다. 아, 어떡해.
아, 결혼 축하해. 아, 귀찮아, 귀찮아. 근데 뭐 입고 가지? 에휴, 모르겠다. 어떻게든 되겠지. 첫사랑이 온다고? 이건 별로고? 이것도 아니야. 옷이 없어.